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K스타푸드 타운의 마케팅 본부장을 맡고 있는 박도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어, 평소 때 이런 자리에 서서 사업 설명도 하고 정보를 많이 드려봤었는데요. 정말 예전에 제가 꿈에 그리던 정말 이 우상분들, 연예인분들 이렇게 모시고 하려니까 굉장히 가슴도 떨리고 정말 좀 벅차고 그렇습니다. 어, 제가 오늘 전해드리는 정보가 아무쪼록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어, 지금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주시죠. 가치를 위한 가치 프로젝트입니다. K스타 푸드타운인데요. 저희는 이번 프로젝트를 기획하면서 뭔가 같이 뭔가 잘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자연의 환경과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한류의 파워, 그리고 우리나라가 가장 잘하는 맨파워를 잘 섞어서 정말 최고의 작품을 한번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이번 안을 기획하게 됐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드릴 목차는 첫 번째, 한류에 대해서, 두 번째, 융합을 통한 시너지 프로그램, 세 번째, 케이에프홀딩스와 K스타의 역할에 대해서, 그리고 강력한 입지 분석, 그리고 맺은 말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먼저 저는 한류에 대한 관심도 있고 저도 일반적인 어, 연예인들을 굉장히 흠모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요. 그 역사를 뒤져보니까 한류의 탄생은 바로 사랑이 뭐길래라는 K-드라마가 원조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본격적인 한류를 이끈 건 여러분도 기억나시죠? 꿍따리 샤바라를 부른 바로 클론입니다. 이걸 통해서 중국이라는 거대한 시장에 진출하게 되었고요. 이것과 더불어서 에이치오티라는 걸출한 신인 아이돌을 탄생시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대한민국 여기서 멈추지 않고 본격적인 드라마의 진출을 꿈꾸는데요. 지금도 생각납니다. 배용준 선생님의 그 욘사마의 열기는 정말 일본을 넘어서 전 세계를 뜨겁게 달구었던 것 같고요. 그 열기로 인해서 촬영지를 방문하는 일본인들이 급격하게 늘어났다는 일도 저희들이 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겨울연가의 인기를 능가하는 대장금이라는 드라마는 그야말로 우리나라 역사에는 상상도 하지 못할 기적과 같은 일이었습니다. 심지어 전 세계 팔십여 개국에 수출하면서 아, 이 드라마나 음악들이 돈이 되는구나라는 걸 처음 어쩌면 느끼게 해준 계기가 됐던 것 같고요. 스리랑카에서는 무려 꿈의 기정률이 구십구 퍼센트의 어, 시청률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대장금이 좀 잊혀지고 있지만요, 스리랑카에 가시면 그때에 나오셨던 배우분들을 지금도 스타로 영웅처럼 대접한다고 하는 그 장본인은 바로 대장금이었습니다. 그리고 동방신기의 등장. 그런데요, 수많은 드라마와 수많은 음악이 있었지만 아마 우리 대한민국 한류의 정말 본격적인 시작, 야, 정말 대한민국이 이럴 수가 있나 싶은 하나의 사건이 발생합니다. 동영상 하나 보시겠습니다. 아, 지금 방송사고입니다. 방송사고. 이게 생방송이다 보니까 이런 방송사고들이. 네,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다들 기억하시죠? 싸이입니다. 전 사실요, 이걸 봤을 때 뭐 저런 노래가 다 있지? 이렇게 싶었었습니다, 처음에. 그런데 이 인기라는 것이 얼마나 무섭느냐 하면은요, 사람들에게 사람들에게 회자되면서 정말 전 세계적인 초히트를 기록합니다. 그런데 이 싸이의 강남스타일은 약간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공중파를 통해서 성공을 했다면 이 싸이의 강남스타일은 드디어 온라인 마케팅의 시초를 알립니다. 바로 유튜브를 통해서 오십이억 뷰를 자랑하면서 전 세계적인 스타 반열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우리나라에는 수없이 많은 스타들이 전 세계를 군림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비티에스, 뭐 말이 필요 없는 가수들이죠. 어, 저도 기억이 나는데요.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래미 시상식에서 상을 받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인데 그 비티에스가 그 상들을 휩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있는 티아라나 블랙핑크의 힘, 그리고 이걸 넘어서 넷플릭스라는 거대한 오티티 서비스의 오징어 게임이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기 시작합니다. 영화면 영화, 드라마면 드라마, 음악이면 음악. 그야말로 K가 붙은 것들은 성공하지 않을래야 성공 안 할 수 없는 그러한 것들을 지금 세계에서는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 K는 음악과 드라마, 영화를 넘어서 대중매체를 접하다 보니까 그 연예인들이 너무나 예쁘고 잘생겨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어쩌면 저분들을 내가 닮아갈 수 있을까? 그래서 K-뷰티의 흥행이 발생합니다. 더불어서 그 연예인들이 나와서 요즘 뭐 먹방이라든지 예능 방송을 통해서 먹는 음식에도 관심을 갖게 됩니다. 사실은 지금 외국에서 인기 있는 먹거리들은 우리한테는 아주 평범하기 짝이 없는 먹거리들입니다. 예를 들자면 라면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프랑스의 그 문화의 최고의 국가인 프랑스의 에펠탑, 에펠탑 밑에 떡볶이 집이 있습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그 떡볶이 집을 웨이팅을 통해서 줄을 서서 먹는 프랑스인들입니다. 라면이 인기가 있고요. 떡볶이를 좋아하고요. 뉴욕에 한국 기사식당이 떡하니 한글로 된 간판을 걸고 있는데요. 없어서 못 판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이런 일들을 상상이나 했을까요? 지금은요, 이게 상상이 아니라 현실이 되고 있고 앞으로 이 K컬처, K문화는 더욱더 발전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K-헬스까지도 외국에서 선망을 한다고 합니다. 좀 정리를 해보면요, K-팝, K-드라마, K-무비, K-헬스, K-뷰티, K-푸드까지 한마디로 대한민국을 망라하는 K컬처가 전 세계를 좌지우지하고 있습니다. 그 K컬처의 전성시대를 맞아서 이제는 우리는 한 번쯤 과거를 뒤돌아보고 미래도 다시 한 번쯤 점쳐봐야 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놓치지 말아야 될 아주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K컬처, 이 K문화를 만든 주인공은 누구인가? 과연 누가 이 문화의 원조이며 뿌리인가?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자랑스러운 K컬처. 이 K컬처를 만든 장본인은, 주인공은 바로 선배 연예인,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음악을 넣었는데도 가슴이 쿵쾅거리네요. 어, 사실은 정말 어릴 때 동경하고 봤던 분들이 여기 자리에 계시는데요. 지금의 모습은 예전의 그 영광과 인기보다는 조금 덜해졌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러한 것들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서 저는 이제 K문화, K한류에 대한 부분을 비즈니스적으로 조금 해석했습니다. 이러면 어떨까? 우리가 갖고 있는 좋은 자원과 우리 회사가 갖고 있는 앞으로의 비전과 마케팅 시스템, 그리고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맨파워를 잘 버무려서 정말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푸드인 비빔밥처럼 누구도 넘나볼 수 없는 그러한 걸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Affiliate입니다. 협업입니다. 하이브리드입니다. 제휴 마케팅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각자가 갖고 있는 장점들을 잘 섞는 겁니다. 여기에 뭘 섞을 거냐면 우리나라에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유네스코가 지정한 최고의 관광자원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 번쯤 다 다녀오셨지요? 바로 제주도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한류의 뿌리를 만든 여러분들 연예인분들의 맨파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K-푸드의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갖고 있는 최고의 입지와 마케팅 조건을 가지고 이것들을 다 버무리는 겁니다. 그래서 장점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최고의 시너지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탄생된 것이 바로 K스타 푸드타운입니다. 이제 연예인 대표님들을 모시고 저희들이 이 K스타 푸드타운이라는 거대한 비즈니스를 펼쳐가려고 합니다. 지금 전 세계는 K스타, 그러니까 한국에서 출발한, 출발한 프랜차이즈들이 엄청난 속도로 지금 발전하고 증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 연예인 대표님들이 직접 참여해 주시고 직접 한 명 한 명의 힘은 다소 부족할 수 있으나 우리가 뭉쳐서 거대한 시너지를 내는 브랜드 K스타 푸드타운을 출범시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나라 최고의 관광지인 제주도에서 시작을 하여 전국적으로, 그리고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글로벌 곳곳에 제 K스타 푸드타운을 만든다는 것에 그 목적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K스타 푸드타운을 핸들링하고 있는 케이에스에프는 여러분들에게 뭘 해드릴 거냐? 뭘 해드릴 거냐면, 저희는 현재 제주도에서 아주 유명한 지역이죠. 애월에 엘리프라는 아파트와 상가를 현재 공사 중에 있습니다. 내년 오월 달에 입주가 시작돼서 이제 공사가 마무리 단계에 있는데요. 이 상가를 관련된 거점을 여러분들한테 제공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저희가 갖고 있는 최고의 프랜차이즈 대한민국에 있는 본사 직영점과 여러분 대표님들을 회사와 함께 연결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저희들이 갖고 있는 전문 마케팅 시스템과 홍보 시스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특별한 기술이나 노하우가 없더라도 매장을 아주 슬기롭고 성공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앞으로 글로벌 진출을 위한 교두보의 혁혁한 전진기지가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을 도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연예인 대표님들은 어떤 걸 하셔야 되느냐? 여러분들은 투자금이 전혀 없습니다. 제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입장에서 결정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에게는 리스크도 전혀 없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광고나 홍보에 대한 책임이나 의무도 없습니다. 그러면 나는 뭘 해야 되지? 운영을 좀 해주십시오. 그것도 백 퍼센트의 운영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잘하시는 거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에게 말을 하고 사람들을 즐겁게 해드리고 사람들을 끄는 특유의 어트랙션이 있습니다. 매력이 있으신 거죠. 그 매력을 한껏 발산해서 고객분들을 즐겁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는 수익의 오십 퍼센트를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의 투자도 없이 여러분들에게는 확실한 비전과 일자리를 드리면서 수익을 오십 퍼센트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주도에 있는 일 차 프로젝트가 성공하게 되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방문하게 될 겁니다. 엄청나게 많은 방송사들이 여기를 찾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제이의 제삼의 K푸드타운은 어디로 갈 거냐? 글로벌로 가겠습니다.
이 글로벌로 나갈 때 대표님들에게 최우선권을 드리도록 회사는 현재 기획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저희 K스타 푸드타운은 단순한 매장이나 단순한 프랜차이즈가 아닙니다. 이거 전체를 묶어서 여러 대표님들의 노하우와 맨파워, 회사의 마케팅 능력과 브랜드 파워를 섞어서 K스타 푸드타운이라는 브랜드를 전 세계 글로벌로 알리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글로벌과 소통하시고 글로벌에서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앞으로 이 비즈니스를 통해서 상당히 새로운 커리어를 쌓으실 수 있고요. 인생에 정말 제이 라운드를 본격적으로 시작할 수 있으며 더불어 당연히 돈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소득도 증가시킬 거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부가 효과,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만약에 제주도에서 매장을 운영하고 계시는 우리 연예인 대표님들의 어떤 위상이랄까 소문이 나게 되면 제가 보기에는 예능 프로그램에 초대 받으실 것 같은데요. 방송사에서 다큐멘터리 하나 정도 찍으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장이 프랑스 파리에, 뉴욕에, 워싱턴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예전보다 훨씬 더 높은 인기를 부과하실 수도 있다. 그래서 정말 새로운 제이의 도약을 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 입장에서도 여러분들의 맨파워를 더해 주시면 우리 회사도 정말 글로벌 진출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데 믿어 의심이 없습니다. 저에게 누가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왜 하필 제주냐? 바로 글로벌로 가도 되지 않느냐? 왜 하필 제주냐? 그런데 제주는 전 세계 관광지 중에 굉장히 뜨거운 곳입니다. 그런데 얘가 코로나를 만나면서 휘청했었습니다. 저도 코로나 이후에 제주도를 가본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아뿔싸 지금 보니까 코로나 이후에 제주의 외국인 관광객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엔저 때문에 일본을 간다고 하는데요. 오히려 중국 사람들이나 일본 사람들은 제주도를 방문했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여기에 착안했습니다. 최고 하단에 보시면 크루즈 관광 인기에 제주 항구가 북적인다? 뭐라고? 크루즈? 쉽게 말하면 배입니다. 배. 이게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배는 그 안에 무언가 옮깁니다. 뭘 옮기는 줄 아십니까? 사람을 실어 옮깁니다. 아, 이거 뭔가 비즈니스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가 현재 아파트를 건립하고 있는 애월항과 그 다음에 진도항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애월항은 역사적으로 오로지 화물선만 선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서부 관광권 활성화를 위해서 이 애월항을 민간 선박들이 정박할 수 있도록 정부 자금을 현재 육십억을 투자를 했고요. 이 항이 이천이십오 년 칠월 달에 드디어 부분 개항을 합니다. 이것과 발맞춰서 진도항과 제주항에 지금 현재 배를 띄우고 있는 회사는 시월드 고속훼리라는 회사고요. 여기에 산타모니카 일 호가 지금 여객을 실어 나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시면 누가 배를 타고 제주도에 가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진도에서 제주까지 삼천오백 톤급 배에 무려 일 년에 이십사만 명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진도에서 제주가 아닌 애월항에 내년 칠월에 배가 들어옵니다. 삼천오백 톤급이 아니라 일만 톤급의 산타모니카 이 호가 들어옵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약 얼마 정도의 인원이 왔다 갔다 할 것인가? 칠십이만 명입니다. 이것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확실한 입지입니다. 더 획기적인 건 뭐냐면 우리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애월 아파트, K푸드타운, K스타 푸드타운과는 불과 거리가 삼백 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주도 한번 가보셨습니까? 제주도에 외국인 관광객들은 어떤 교통수단을 이용하느냐 하면 공항에 내려서 버스를 타고 이동합니다. 우리도 그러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제주도에 있는 맛집을 투어를 하고 싶은데 가려면 가장 힘든 게 뭐냐면 버스를 주차할 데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 K푸드타운은 옆에 애월항이 위치함으로 인해서 수백 대의 버스를 주차시킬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애월항에 넘나드는 고객들은 반드시 우리의 타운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 동선에 놓여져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직감적으로 느끼셔야 됩니다. 아, 이런 게 있었어? 그러면 이 애월항이 어떻게 될 거다? 엄청 커지겠는데? 그러면 그 사람들이 우리의 푸드타운을 이용하겠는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입지도, 명성도, 소득도. 자, 여기 보시는 첫 번째 별이 애월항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별이 우리의 공사 위치입니다. 불과 삼백 미터입니다. 자, 보시면 바로 전면에 항구가 있고요. 이 항구에 이제 배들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주변에 아직까지는 기반 시설이 약합니다. 그래서 이걸 필두로 해서 각종 기반 시설과 건물들과 여러 가지들이 어, 들어설 생각들을 좀 갖고 있고요. 제주도에서도 이 서부권에 관련된 애월항을 중심으로 새로운 문화 관광 특구로 개발할 생각들을 현재 갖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동영상 하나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달 엘리프 애월의 공사 현장입니다. 이제 내년 오월 입주를 향해서 막바지 걸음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현재, 어, 분양률은 약 칠십 퍼센트를 자랑하고 있는 계룡건설의 엘리프 애월입니다. 어, 보셨던 것처럼 항구와 이 위치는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항구가 갖고 있는 입지적 조건들이 고스란히 우리 쪽으로 들어올 것으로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참석해 주신 우리 연예인 선배님들이 정말 새로운 비즈니스와 새로운 기회를 통해서 한번 결정해 주시면 저희 제주도가 갖고 있는 관광자원과 저희 K-푸드의 파워를, 어, 합쳐서 여러분들에게는 저희 회사가 최고의 입지를 선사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는 서로의 협업과 여러 가지, 어, 마케팅을 통해서 최고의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이 푸드타운이 만약 제대로 형성되게 되면 엄청난 관광객이 등장할 겁니다. 아마 중국, 일본, 미국, 유럽, 한국에 계시는 분들도 여기를 반드시 거쳐가는 관광특구가 될 겁니다. 왜냐고요? 여기선 그냥 밥만 먹는 게 아닙니다. 맛집만 찾아오시는 게 아닙니다. 누굴 보러 오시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을 보러 오시는 겁니다. 맛있는 걸 먹고 유명 연예인들 보고 그분들의 입담을 듣고 그분들의 공연을 보면서 뭐라고요? 문화적인 만족을 느끼는 겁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지금 육십 대, 칠십 대 전 세계에서 노령화 속도가 가장 빠른 나라 대한민국, 오천만 인구 중에 천만 명이 육십오 세 이상입니다. 그분들이 어디 와서? 제주도 K스타 푸드타운에 와서 그네들의 추억을 되새기게 된다고요. 이제 이것은 엄청난 hot place가 될 겁니다. 그리고 지역 경제의 활성화가 되면서 아마 제주도는 기회감과 돈을 싸들고 와서 우리에게 같이 뭔가를 해보자고 제안할 것으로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브랜드 인지도는 바로 우리가 글로벌로 나가는 교두보가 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엘리프 애월을 비롯한 그 주변의 부동산 가치도 저희들이 올릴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부제목을 만들면서 같이 하는 가치 투자, 저희들 혼자서는 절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근데 만약 우리가 힘을 합치게 된다면 엄청난 시너지를 낼 건데요. 여러분, 애월에 가보신 분들이 많으시죠? 제가 요즘 유행하는 챗지피티한테 애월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애월이 뭐야? 애월의 뜻이 뭐냐? 애자가 바닥끝 애자를 쓴답니다. 그리고 월은 달월입니다. 달이 지나가다가 너무나 경치가 아름다워서 바닥 끝에 머무르는 지역이 애월입니다.
제주시와 서귀포시의 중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공항과는 이십 분의 거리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 K스타푸드타운 애월 릴리프를 통해서 애월 지역의 문화적인 혁신을 만들 수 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입지가 아니라 상상으로 펼쳐지는 꿈의 입지를 한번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애월은 제주관광문화의 중심 성지가 될 것이고 그 성지를 만드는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전 세계 최초의 K스타 푸드타운입니다. 저희들이 기획했고 이제 진행할 겁니다. 반드시 성공할 것을 확신하며 여러분들의 크나큰 기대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